자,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뼈가 있잖아. 요거는 알고 있지? 여기 뼈가 있는 거. 갈비뼈. 갈비뼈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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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잖아. 그지? 자, 요렇게 숙여봐봐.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면서 이쪽으로 많이 숙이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쪽 팔을 올리면서 봐봐. 제일 위쪽 갈비뼈 있지? 그걸 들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두 번째 갈비뼈를 들어줍니다. 이렇게. 두 번째 갈비뼈 생각만 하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 갈비뼈, 네 번째 갈비뼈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. 자, 머리도 봐봐. 윗부분부터 한 다섯 부분 나눠 이렇게 생각으로. 자, 제일 윗부분만 올려주세요. 이렇게. 자, 두 번째 윗부분 올려주세요. 세 번째 윗부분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한번 돌려봐봐. 부드러워졌으면 네가 제대로 한 거야. 부드러워졌으면 네가 제대로 한 거야. 자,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뼈가 있잖아. 요거는 알고 있지? 여기 뼈가 있는 거. 갈비뼈. 갈비뼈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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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잖아. 그지? 자, 요렇게 숙여봐봐. 이렇게. 팔을 이렇게 들면서 이쪽으로 많이 숙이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쪽 팔을 올리면서 봐봐. 제일 위쪽 갈비뼈 있지? 그걸 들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두 번째 갈비뼈를 들어줍니다. 이렇게. 두 번째 갈비뼈 생각만 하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 갈비뼈, 네 번째 갈비뼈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. 자, 머리도 봐봐. 윗부분부터 한 다섯 부분 나눠 이렇게 생각으로. 자, 제일 윗부분만 올려주세요. 이렇게. 자, 두 번째 윗부분 올려주세요. 세 번째 윗부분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한번 돌려봐봐. 부드러워졌으면 네가 제대로 한 거야. 부드러워졌으면 네가 제대로 한 거야.
와. 와.
다시. 다시.
그. 그.